발부터 씻을까요? 오늘 하루 수고했어.
뭔데 이건? 뭐야? 뭔데? 야, 뭐 있는데?
아, 이거 당연히 그거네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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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형, 잔주름 사이에 밀착되니까 형 빨리 하세요.
어.
뭐 인정했어? 한통 아시죠?
손꼬지를 손 뷰티만.
기분이 너무 좋다 이거.
어디 군사훈련 하다 오셨어요? 그러니까. 편지?
아, 드럼 소리 들었어 방금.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갑자기
귀신 같아.
우리 팀은 다 이렇게 빡빡 말하는구나.
사과처럼 빨간 볼 이뻐 이뻐요.
아, 이뻐. 진짜 괜찮은데?
야, 피부가 진짜 엄청 뜨거워. 우와.
야,
튕겨라. 우와.
여기서 한번 뛰어볼 사람.
여기서. 우와. 우와. 우와.
푸석푸석했었는데 촉촉해진 것 같긴 해.
따뜻한 눈물이 되어. 진짜 노래 너무 못해 나. 저도요. 열심히 하자. 그럴까요?
We are K-pop Mnet.